뭔지 존나 해. 기대! 기대! 와. 그냥 할게. 안녕하세요. 지금은 다섯 시 이십육 분이고요. 사실 아까 다섯 시 일어났는데 씻고 왔어요. 제가 서울 사는 사람은 아니라서 이제 준비를 하고 이따 여덟 시에 나가야 됩니다. 아! 나왔는데 추워 죽을 것 같아. 진짜 진심으로 진짜. 아니 어떡해. 이렇게 어떻게 되는 아 진짜 저만 패딩 안 입었어. 나만 패딩 안 입었어 진짜. 응, 입구를 못 찾겠어. 안녕하세요. 컴온해.
나, 나도 브이로그 찍으면서 왔어.
들고 왔어요. 과연 들어갈 수 있을지.
아, 근데 못 들어가도 딱히 그렇게 별 타격이 없어.
그니까 과연
그냥 들어가면 좋고, 못 들어가면 뭐 아쉽고.
아쉬운 거고. 어? 닥터 닥터 나와. 아, 아 이거 쉽다 안 돼.
아, 잠시만요. 이거 너무 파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이렇게 어쩌게.
<laughs> 바꿔놓기 가려지 마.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대박이긴 해.
오, 아빠다. 여권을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권을 받았어요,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들어갈 수 있어. 이랬는데 막 못 들어갑니다.
오, 색. 일을 안 드려. 빨리 연락하는 거예요.
왜 안 되는데요? 이제 존나 해야지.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까지라면서요.
그러니까. <laughs> 울어, 울어, 이제. 울, 울면 내려보내주지 않을까? 두 시간 반 걸려서 왔다고 어필해야 돼.
요즘에 막 우리 모든 생각이 울면 된다.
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도네시안 커피였나요?
가자! 가자! 우리 브이로그에서도 이 말 하지 않았어? 어, 맞아.
방금 나도 그 생각했어. 우리 그때도 같이 가자!
그래, 꼬리비 가지고. 이게 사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벌써 사람이 많아서 좀 큰일 난 것 같긴 한데, 뭐 어쩌겠어.
음, 해봐요.
그래.
가는 길에 더 품절되면 더 아쉬울 거야.
그니까.
아니, 이렇게 맞으신지 확인하고
네.
만족스러워?
포카 안 봤어.
어?
주머니에 있어, 포카. 어, 안 봤어.
세 장 받았어?
네 장.
네 장?
네 장 받으려고 추가했어요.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네, 확인된 제품은 고객님 직접 봉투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네. 또 지웅님 나왔어.
너 지웅장이야?
몰라.
아, 이것도 랜덤으로 주는 거였어?
그런 거 같아.
아, 내 거도 못 찍어야지.
확인해 주시고요. 제로 좀 도와드릴게요. 해볼게요. 디지팩 한번 가볍게 콕 한번 눌러주세요. 네, 수량 확인해 주시고요. 맨 끝으로 가서 키캡 한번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도와드릴게요.
네. 네,
저희 이거 같이 수령 확인하셨기 때문에 추 누락으로 인한 교환 환불 어렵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뭘 것 같아? 앞머리가 보여.
앞머리가 보여? 아, 내 생각에 이거 성한빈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약간 상관이 있는 것 같지 않아?
근데 성한빈이면 일단 시세 높아.
네. 언니.
왜?
김규, 김규빈을 뽑을 수 있을까?
해야지.
가능해? 어, 잠깐. 어, 어? 뭐야? 누구야?
뭐야, 또 김지웅이야?
몰라. 이것만도 김지웅이면 좀 에버되긴 해. 어, 어, 어.
이렇게 없을 것 같아.
그냥 해주셔야 돼요.
나 이번에 곡 중에서
응. 어떡해. 오. 이게 너무 뭐야? 다 도배해놨는데?
응. 난 이게 너무 귀여워.
개 뜬금없어. 이거 뭐야?
세빈아. 어. 이렇게 오래 걸려. 오. 리키네요?
아, 야, 근데 이쁘다. 근데 별로 안 중요하지 않아? 뒤가 보는 게?
응, 진짜 나 앞에만 보면 돼.
어, 앞에가 이쁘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어? 어? 돈 되는 거, 돈 되는 거.
야, 야, 그런 거랑 어떡해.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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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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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기.
건너기, 건너기, 건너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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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키만.
아, 이렇게, 이렇게.
건우기, 건우기, 건우기. 아, 야, 근데 인기는 교환, 교환.
근데 돈 되는 거야.
야, 근데 솔직히 이 멤버면 교환이 안 될 리가 없어.
그니까, 당연히.
저는 선물, 선물을 까볼게요. 나 슬리브 가져. 슬리브를. 야, 근데 다 인기맨이야. 야, 솔직히 좋은데? 잘 뽑았는데? 어때? 나 빼지, 나 빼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건 집 가서 까도록 할게. 왜냐면 내가 큰 가방이 없어서.
이게 쓰레기 열한 장 동안
전, 전 이거예요.
깡 너무.
어? 뭐라? 한유진 아니야? 야, 근데 인기맨이야. 돈대, 돈대.
몰라주세요.
어? 어? 잠깐만. 어? 아이씨. 바꾸는 줄 알았잖아. 나 이거 바꾸는 나도, 나도, 나도. 한유진 왜 이렇게 바꾸는 처럼 나왔어?
언니, 괜찮다.
그러니까.
가볼게요.
네. 어? 일단 나도 까보세요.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잠시만.
야.
김규민인 줄 알았어.
어, 나도, 나도, 나도. 왜 이렇게 애들이 이번에 서로 닮게 나왔냐?
그니까.
바꿔놓게. 자, 뭐, 어떤 버전이지? 블루. 저, 한유진이랑 바꿔. 갖고 가세요.
네. 진짜.
뭐야, 대표도 뭐야?
야, 입술 봐.
야, 개 귀엽다, 이거 좀.
와,
좀 리키, 너 리키잡이야?
왜 귀여운데?
응.
중에 입술 봐? 왜 저래?
귀여워. 너 건욱잡이야?
야, 입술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거 아니야?
뽀뽀해요. 아니, 다른 거야.
어? 누구로 하실래요?
그리고, 아, 하우야.
응.
헐. 나, 나 좀 괜찮은 듯?
그러니까, 야, 건욱, 야, 몇 개 더 까봐, 건욱이 나올까?
그럴까?
몇 개 더 까봐? <laughs> 저 다 건욱이로 바꿔갈래요. <laughs>
미친이를. 이브실 까볼게.
조심해서 까세요.
오, 야, 너 진짜 건욱자 아니야?
아니, 나 이쁘게 이래야겠다.
그니까.
오.
티켓 주빈 나오셔야지.
개 쓸모없긴 해.
그, 그거를 위해서 이제 키보드를 산 미친 거야. 아니, 근데 이 손포카가 너무 관능적이세요. 그래요? <laughs> 야!
배지도 하나 까볼게.
아니, 이거 이쁘긴, 이쁘긴 한데. 오! 야, 너 진짜 뭐야? 혹시 제가 사도 돼요?
사세요.
아,
아, 아니요.
콩빈이가 줬어요.
미친 거 아니야? 오늘 뭐 있나 봐.
나 이거 하트 펜던트 안 열어보려고 했는데 안에 얼굴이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 없지. 너무 이쁘긴 해.
제가 이거 까볼게요.
네. 이 내 생각 이거 성함이야.
어.
이거는, 아, 이거.
아, 떼우세요.
반지? 건욱자리 미친. 야, 기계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 야, 그것도 건욱인 거 아니야?
어? 유진이었어.
예상을 깼고.
머리가 왜 이러냐?
일 번 버스 안 내리기. 이 번 길 잘못 찾기.
이 번 반대로 또 뭐 있었는데? 우리 되게 많았어.
아, 그냥 오늘 좀 삼 번, 삼 번, 삼 번 트레고 클럽 못 들어가.
여기 전화 안 해? 웃기기.
Hi.
성찬씨.
어, 예. 바꿔놓고 스물다섯 그거 쳐달라 그러지.
요구사항 개 많아. 바꿔놓고 깐 직업.
일단 청혼도 받아줘야 되고, 노래도 해줘야 되고, 몬스터도 추천해줘야 되고.
노래도 해줘야 되고, 문구 추천도 해줘야 되고.
아, 야, 너무 좋겠네.
아, 불쌍해.
다 본인이 원하면서.
어, 우리 건웅이 불쌍해.
개웃겨. 능능님만 개꿀임.
난, 나한테만 꿀이면 됐지 뭐.
나 브이로그 포기해.
내가 편집해서 올릴게.
아, 나중에 염통 펜스 브이로그 나 찍어.
브이로그 한 오 분 되는 거 아니야? 후기, 후기 눈물만 존나 흘리다가 끝나.
그렇게 전 정신이 잃었어. 테레 다시요. 야, 테레. 야, 테레, 야, 테레 컴백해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테레 지금 사복해야지.
테레 저기서 밥 먹고 있는 거 아니야.
테레
테레 오늘 여섯 시에 사복이라고 했는데?
테레 개 많아.
테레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돼. 빨리 가야 돼.
그리고 테레 빨리 보내줘야 돼.
테레 왜 이렇게 많아? 야, 너무 많아.
진짜 많아. 테레 진짜 많아. 진짜, 진짜 많아.
많아.
아니, 찐으로 물반 때려반이잖아. 물반 때려반. 테레 번식 존나 해.
아니, 존나 많아.
야, 근데 징그러울 정도로 많아.
그러니까, 진짜 많다.
이 새끼들 물 이거 이렇게 빼가지고 다 쓰려는 거 아니야?
<laughs> 저 방에서. 여기 잔잔해서 여기 있고.
아, 맞는 거 같은데? 야, 씨발, 저거 나 테레잖아.
가능?
야!
테레야!
건욱이 나 줘.
규빈이 나 줘!
건욱이 소개시켜줘.
규빈이 소개시켜줘! 축가 불러줘, 결혼식에서!
누가 그랬는데? 테레가 축가 부르면은 신랑 교체식이라고.
하지만.
교체되는 건 신부였고.
제발. 교체되는 건 신부였고, 이런.
아, 한국 살다가 걸려가지고 이제 신부 교체식이었어.
레알. 뭐하러 가자, 저희? 뭐?
아, 치마에 줄이 좀 너무 길더라고.
네, 포토이즘 찍으러 가자.
맞아요.
박건우, 김규빈, 유사연애 존나.
뽀뽀 받으러 갑니다.
어, 난 뭐임? 난 김규빈한테 가려지러 가는 거 아니야?
그냥 <laughs> 한 컷, 한 컷 뺏기기.
한컷 버리기. 한컷 규빈이 주기.
독차지. 규빈이가 다 쓰기. 어, 야, 잠깐만, 이게 뭐야? 귀엽다.
율.
야, 저거 구경하자.
존나 땅일로 세. 때마다 백 개로 된 적이 없잖아.
우와, 야, 여기 레드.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는 거지. 카트. 세컨 폰에다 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겁나 뜻할 것 같은데.
근데 귀엽다, 귀엽게.
어, 좋습니다. 그리고 건욱이는 밥을 뭘 먹을까요?
낙곱새.
아니야, 우리 건욱이 이슬만 먹어.
<laughs> 참이슬 아니야?
어, 근데 건욱이도 술 마시나?
뭘 마시지 않을까?
마시겠지?
김규빈은 안 마시긴 해. 뭐야, 너무 설렌다. 그게 왜 설레는데? 술 마실 수 있는 어른이라는 게 설레는 거야.
아, 잠깐만. 술 마시는 게 설레는 게 아니라.
어.
건욱이 술 취한 거 같아.
뭘? 에? 난 존나 귀여울 것 같긴 해.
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아, 나 김규빈 보고 싶어. 아, 우리 진짜 정신병이다. 미소를 숨기지 마.
잠깐만, 나 어깨 운동하러 가야 돼. <laughs> 직각 어깨 만들어줄게.
승복은 없는.
승모근 없는 예쁜 어깨를 만들어서 오빠한테 대령해.
박건우 같은 넙죽.
오빠! 오빠!
이래! 이래!
이래!
음.
제로베이스.
오.
오. 아, 근데 이거 장어 진짜 개잘 나와. 장어 완전 남친.
아니, 장화가 완전.
아, 그냥 장어가 잘생겼어.
음.
음, 비량치네.
오.
우와!
아니, 되게 얼초처럼 나와.
나 집 갈래.
얼린 초딩같이 나와.
뭔가 좀 자꾸 어색해요. 천사십이 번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
와우, 섹시. 아, 이거야.
먹고 있어야지.
<laughs> 그러네. 몰라.
대단해.
맞죠.
맛있을 거는 뻔하니.
네. 바이바이.
우리 어차피 밤에 좀
내가 다 볼 거야. 바이바이.
응, 갈게.
아, 가. 돈 내러 왔습니다. 집 가서 언박싱 <laughs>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 아니야?
육천 원.
차라리 육천 원에 열 개나 쓰면 육만 원?
총 스무 개 산 거지? 버전이 두 개야.
그럼 스트레스를 이십 개를 샀다고?
네!
그럼 십이만 원 아니야?
맞아. 인사해. 짱구야.
할인!
<laughs> 개빡쳐. 이 친구랑 같이 앱, 그, 파워깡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귀여운 거.
어머!
귀엽지?
하시네요.
그 다음은 이거 샀습니다. 아, 근데 포카가 남찍어요.
왜지?
애매하긴 해.
하긴 해.
대충. 근데 저는 이거보다 시크 버전이 좋은데 그냥 샀어요. 포카는 시크 버전이네.
시크?
이게 시크 버전임.
그게 시크한 건가?
이게 하이드 버전.
아, 시크, 아, 시크 하이드?
에스 이 이 케이요! 에스 아이 씨 케이 말고.
아, 아, 음. 아.
아, 개 때리고 싶어. 다음! 귀여워서 이걸 사버림.
어.
스트레스 말랑볼?
그걸 왜, 음,
왜?
콩빈이 스트레스 많이 받아?
<laughs> 아, 근데 이거 그냥, 그, 이거 그냥 인형인데?
어, 쓸데없으면 나에게로 줘. 나 스트레스 많이 받아.
야, 근데 여기 김규빈 문구 적혀있다. 다 잘 될 거야. 괜찮아. It's okay. 짠! 이거 인생 네컷인데 귀여워서 샀어요.
아, 근데 그건 살만해. 나도 그건 샀어.
오케이. 이건 살만해. 이건 귀엽잖아.
살만해. 그래.
타, 이게 뭐지? 하트 펜던트 키링? 이거 개 귀여워서 샀습니다. 저는 오! 포카 너무 귀여워요. 아, 아크릴 스탠드 두 개 샀습니다. 김규빈, 박건우. 어때?
어디다 쓰게?
전시.
내 책상에 들어갈 데 없다고.
귀여우니까 사는 거야. 아까 네 개 깠으니까 총 열여섯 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부터 갈까? 핑크, 핑크, 남색.
핑크!
나, 음, 남색 먼저 갈까요?
나세민 같아. 아,
짠, 다 깠고, 이제 하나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구누구 나올 것 같아? 두 명이야.
아, 두 명이야?
어.
아, 김지우 장하오.
김지용, 장하오.
어.
열어볼게요. 꺼내볼게요. 김태래, 리키.
어,
율. 오케이. 다음.
이렇게 언제 가?
예상해줘, 빨리.
성한빈.
성한빈이랑
유진이.
음, 한유진.
서한빈 한유진. 뭐 나오요 깔이야.
오. 오, 한 명 맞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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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빈이. 한 개 더. 어, 한유진. 야, 우리 다 틀렸어.
이렇게 유진 발음이.
어, 유진이다!
오!
어, 리키다. 어, 매튜 안 나오는데? 나, 나 원래 매튜잡인데? 왜 이렇게 리키 많이 나오지? 가볼게. 어! 어, 성한빈인데? 어, 김규빈!
<laughs> 어머.
어, 고능해. 어?
장하오?
장하오, 오케이. 응, 바꿔놓.
아우.
오케이. 응, 장하오.
<laughs>
아!
오.
어, 나, 이, 오늘은 괜찮아. 오케이.
처음은 테레야, 테레.
처음 무조건 테레야.
테레야, 테레.
우선 나 비닐봉지 다 깔게. 자, 님 먼저 보세요. 저 눈 감고 있을게요. 봐볼게. 본다. 어, 어, 진짜 테레야!
말했지?
어, 리키다. 나 리키잡인가 봐, 찐으로. <laughs> 아, 매튜! 한빈이다, 한빈이다. 어, 귀여워.
컨택 매치 좋아.
귀여워.
누군지 모르겠어.
그냥 할게. <laughs> 귀여워. 다음. 어, 하오다, 하오. 어, 지, 지웅이야! <laughs> 어, 하오다.
어, 규빈 씨 나올 때 그랬어.
어, 나 봐버렸는데, 그냥? 근데 우리 다 틀렸어. 그냥 유진 한빈이었어.
그니까.
<laughs> 어, 여기 한유진 왜 이렇게 귀여워? 왜? 하, 한빈이야. 아! 아니, 미친 거 아니? 개안했어, 개안.
음.
너무 잘생겨서 눈이 번쩍 떠져버렸어, 그냥. <laughs> 찐으로. 이번에 약간 유진이다.
음. 음.
<laughs> 다 틀림 우리 서선빈.
아, 뭐야.
찐막이야, 이거 마지막이야. 이건 진짜 김규빈.
리키.
오케이. <coughs> 장하오요.
음.
박건욱이요. 우리 다 틀렸고요.
오케이.
네. 짧은 팝업깡 끝. 빠이빠이. 안녕.